안 보일 거거든. 아빠 들어가고 있는 중?
음.
뭐해? <laughs> 오늘 이모티콘 좀, 어?
얘네들이 제작자래. 게임 제작자.
거기 왜 들어갔어?
여기?
응.
너 가는 대로 가니까 일로 나오는데?
왜 글로 가?
그래.
나 다른 게임 하고 있는데?
Tower of Purple인데 너?
나 안 하고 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너 지금 그거 하고 있는데?
아닌데? 나 다른 거 하고 있는데? 이게 컴퓨터 가지고 그런가?
뭐야, 바로 나야, 뭐.
다시 해봐. 나 펫 히어로즈에 있어.
너 아직도 그건데? Tower of Purple인데?
응?
어? 아니, 서우가 아니구나. <laughs> 서우인 줄 알았네. 서우인 줄 알았어. 똑같이 생겨가지고.
뭐가 똑같이 생겨? 난 머리가 다르다고. 얼굴도 그렇고. 특징을 아주 잘 살펴봐.
녹화하고 있어요? 응?
녹화 중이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내해주세요. 할 줄 몰라요.
알았어. 기다려. 내가 아빠 맵 쪽으로 갈게. 내가 지금 두 번째 맵에 있거든. 시작선 go! 나 지금 가고 있는 중이야. 아빠 있는 맵에. 왔어. 아빠, 나 왔어. 이게 처음 받는 펫이야, 걔. 여기에서 훈련을 하는 거고, 그러면은 보석을 줄 거야. 보석으로 스타트 에그랑 이런 걸 구매할 수가 있어. 난 거기 중에서 펫 다 뽑았고, 물음표 빼고.
아빠 돈이 없어. 어디로 가야 돼, 맨 처음? 우리 화살표가 있는데 일로 가는 거야?
멈춰. 얘, 이거 멈춰. 에. 아빠 어디 갔어?
여기.
친구가 너무 많아. <laughs> 이게 인기 있는 게임이야. 요거 한번 클릭해봐.
공격?
응, 그러면 공격하지. 그래서 레벨도 아, 한 번만 눌러. 아빠 왜 공격 안 해?
아빠가 공격한 건데?
아닌데? 다른 사람 펫이 공격했는데?
오, 뭘 그래. 아빠 언제 공격해?
요거 해봐. 한번 클릭해봐. 근데 내 펫 여기 오니까, 근데 나 왜 여기 오니까 왜 이렇게 내 펫이 왜 이렇게 덩치가 커졌냐?
엄청 오래 걸리네, 아빠는.
너희들 왜 이렇게 커졌니? 얘네가 일로 오니까 덩치가 너무 커졌어.
이 화살표는 뭐예요?
응?
이 화살표.
아, 보석 몇 개. 그 화살표는 스타터 에그를 구매하라는 화살표.
빵!
아, 잠깐만. 그거 한번 따라가봐. 잠깐 이거 다 되고. 됐어. 이거 하면은 보석 주지. 보석 먹어.
먹었어.
그러면은 그 오른쪽 밑에 보석 채워졌지.
응, 응.
02에서. 그거 120 모으면 스타터 에그를 살 수가 있어.
아직 못 모았어.
응. 화살표 이제 없어졌어? 그렇게 계속 레벨 올려. 보석도 먹고 120 돼서 새로운 펫을 얻어봐.
이건 언제 할 수 있는 건데?
아빠, 내가 펫 하나 줄까? 전설 펫? 나 두 마리 있어서 한 마리 필요가 없거든.
아니. 그래, 그럼.
근데 어떻게 주는 거지? 이거 거래, 잠깐만. 이거 거래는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아, 이거 보면 거래 보내기 있구나. 거래 보내했어. 거래 보내기 했어.
어떻게 하는 건데?
거래 보내기.
수락?
됐다.
응.
잠깐. 내가 하나 줄게. 아, 몇 개는 못, 이건 다른 맵이라서 못 준다, 못 뜨네.
나 준비 다 됐어.
내가 줄 거는, 쟤야. 이거야. 어때?
응.
그리고 얘.
응.
거의 다 전설이야. 다 좋은 거야, 알았지? 10레벨 되면은 펫 할 수 있어.
지금은?
꺼내봐. 왼쪽에 외환동물 눌러봐.
응. 열쇠인데?
응?
잠금 해제?
뭘 잠금해줘야?
여기 열쇠 기능이.
장비, 아, 그건 삭제잖아. 장비 눌러. 그래도 잠금해줘 눌러.
얘도 잠금 해제.
그리고 장비 X 눌러봐. 봐봐. 아빠, 아까 거기 가봐. 저 스타터 에그 쪽 가봐. 봐봐. 둘 다 전설이지. 6%짜리, 2%짜리. 2%짜리 되게 힘들게 뽑았어.
그러면 돈 모을 필요 없네, 이제. 이 화살표대로 갈까?
근데 나 돈도 주고 싶은데, 나 여기 있는 펫 다 뽑아가지고 나 이제 코인이 필요가 없거든. 4882 있어. 그래서 필요가 없는데 아빠한테 주고 싶은데 어떻게 줘야 되지?
아니야, 아빠가 줄게.
아니, 괜찮아. 나 앵무새도 있거든.
근데 아빠 화살표 있단 말이야. 화살표 언제 해?
화살표 따라가봐. 어떤 화살표인지 좀 보자.
아까 보여줬잖아.
또 화살표, 잠깐만.
아무튼 이거, 오, 손 건들면 안 돼. 아직, 이거.
끝냈구나. 가봐.
이거. 가?
아, 얘 잡으라는 거야. 빨간색 표시 보이지? 이 훈련덩이 잡으라는 거야.
아,
첫 하는 사람은 그렇게 되거든. 그리고 앵무새는 퍼즐을 해서 얻은 펫이거든. 퍼즐을 이용해서 얻은 앵무새야.
음.
이 펫 어떻게 얻는지 보여줄게. 일로 와봐.
알았어, 이거 좀 하고.
알았어. 근데 아빠 완전 초고수 됐네.
그렇지?
고대 드루이드 9레벨이야. 1레벨만 더 모으면 10레벨이야. 10레벨 다 되면 걔 키울 수 있는데 얘 너무 덩치가 크다?
어디 갔어?
내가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 고대 드루이드가 둘 다 덩치가 커. 그치? 걔보다도 커.
음.
원래 걔가 사슴을 쫓아야 되는데 사슴이 걔를 쫓아낼 그럴 행세인데?
아빠 도대체 몇 마리인 거야? 아, 이렇게? 세 마리야?
빨리 와.
고대, 고대 드루이드가 엄청 크네.
3마리까지밖에 못해.
어, 얘 뭐야? 잡는 거야? 아니.
빨리 와.
버섯은
점! 벗어? 그거 밟아봐. 점! 와. 아, 오라니까. 여기서 요 상호작용 눌러봐.
어디? 상호작용이 어딨어?
2 눌러. 2! 아빠, 여기.
아, 여기 기둥에서?
응. 눌렀지? 그럼 여기 대기해. 빨리 와. 이거 구름 밟아야 돼.
아, <laughs> 야, 너무 빨리 떠.
떨어졌어?
어,
그럼 다시 해봐.
왜 안 와, 그럼.
아, 이거 불빛 없어진 다음에 상호작용 눌러야 돼. 보라색 불빛 없어질 때까지. 됐다. 이제 상호작용 눌러봐. 됐어. 빨리, 빨리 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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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laughs>
어려우면 내가 도와줄게.
나중에 할래. 실력 좀 쌓고.
아, 아우, 실수야. 실수했다. 그래야지 앵무새를 뽑을 수가 있어. 근데 나 앵무새가 뽑혔는데 아빠도 앵무새가 나올까? 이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가 그 퍼즐 할 때 레전드라는 표시 같은데, 물음표, 물음표가.
어, 아빠 죽을 것 같아.
나
피할까? 못 이기네, 아빠 얘를.
누구?
야, 사슴, 쟤 어떻게? 어, 죽었어, 사슴.
아, 괜찮아.
힐링존으로 가래.
응, 힐링존 가봐.
어디 있네, 힐링존이.
아빠 어디 있는데?
2층, 구름 타기 전.
아, 내려와봐.
그 사슴, 아, 사슴 살아있는데? 누가 죽었다는 거야?
너 세 마리인데 한 마리 죽었잖아.
아, 걔! 고달 구로이도 말고 그 램 말이야, 램?
램.
요 초록색 알 원 안으로 들어가 봐. 그럼 체력이 다시 차면서 다시 나타날 거야. 그치? 이제 회복되고 있는 거야.
램.
보이지? 체력 회복되고 있는 거.
음.
내가 이거 점프력 해서 앵무새 얻게 해줄까? 줘봐, 줘봐.
오, 야, 서, 서. 이거, 이거, 이거.
뭐.
오, no!
마우스가 저기 있어. 아빠 이제 120 됐네. 스타터 이거 살 수 있겠다.
사야 될 거?
그래야 좋은 펫 나오지. 오, 새로운.
멍멍이 있잖아.
멍멍이보다 고양이가 더 좋네. 강아지를 고양이로 바꿔. 짠. 예쁘지, 예쁘지.
음.
이제 내가 새로운 펫을 갖게 해주지. 핫타타타타.
녹화 지금 니 거 하고 있잖아. 니 거 해, 빨리.
아, 그럼 아빠 건 어떡하라고.
녹화 정지했어?
아니?
중지하고 가, 그럼.
아, 왜 아빠 도와주고 갈래? 아, 아빠가 왜 어렵냐, 이게.
중지 안 돼.
응. 뭐 줄 때문에.
손 빼, 손 빼.
응. 줄 때문에. 왜 이렇게 안 없어져, 얘. 도착! 먹어, 이거. 그게 알이야, 물음표야. 그럼 여기 클릭하면은, 이거 새로운 알이 나온다는 건데, 이거 취한지 없어져. 그리고, 여기 누르면 이거 생겼지. 사용. 그럼 이거 나와. 앵세! 퍼즐로 하는 거야. 어때?
아빠 녹화 안 했는데.
짠. 아, 전설을 뺐네. 그리고 총 50까지밖에 가방이 돼 있으니까 몇 마리는 지워야 돼, 계속. 알았지? 짜잔! 어때? 완전 초고수 됐지?
음,
시작하자마자 초고수 됐지?
너, 여기 녹화 중인지 확인해봐.
녹화 중.
음. 이제 뭐 해야 돼?
끝. 아빠? 아빠 이제 초고수 됐으니까 이제 2500까지 보석 모아.
어떻게 모으는데? 공격하면 돼?
응?
공격하면 돼?
뭘 공격? 계속 공격해.
훈련 더미 계속 공격해?
응. 아빠 나랑 같이 보스 잡으러 갈래? 나 보스 아직 못 잡았거든.
아빠 보스를 어떻게 잡아? 약한데. 레벨이 약한 거 아니야?
아니거든. 내 앵무새도 1레벨이거든. 아빠! 근데 아빠 앵무새 왜 이렇게 작아?
모르지, 아빠는. 처음 하는 거고. 레벨이 1밖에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내 앵무새도 1이야. 내가 이거 유튜브로 봤는데 이게 크기가 작거나 크거나 이게 다르대. 그럼 내 거는 큰 거고 아빠 건 작은 거네.
그런가 봐.
그러면은 고대 드로이드 그건 큰 사이즈로 나온 거네. 그럼 둘 다? 그치? 보통은 작은 사이즈인데. 아빠 그리고 요 용 있지, 이 dragon. 이거 시작하자. 이거 다음 월드 가면은 이 에그가 또 아일랜드 에그라는 게 있는데 그거 하면은 이 dragon 얻을 수가 있어. 제 전설인데 나 첫 번째 알에서 바로 저 전설적 1%짜리 나왔다? 유니콘이랑. 대박이지.
음. 근데 왜 아빠는 왜 고대 드루이드는 공격을 안 해? 하는구나.
아, 왜 한 번만 해? 아빠 이제 펫 3마리가 3번 클릭해야 돼.
그래? 이거를 세 번 클릭하라고 훈련 더미를?
지금 3명 꽉 찼네. 아빠, 다른 데 가자. 우리 보스 잡으러 가자. 앵무새, 쫑알, 쫑알.
보스 잡는 건 꼭 녹화해야 돼?
기다려. 이거 녹화 계속 되고 있는지 켜놔야겠다. 나도 있으니까 좋겠지? 가자, 이제.
근데 아빠 얘를 못 이겨.
봐봐, 여기 보이지? 플라잉 제도. 난 여기 열려있거든. 근데 아빠 2500 구매해야 되거든.
어,
근데 나 2500보다 더 넘어서 이제 쫄서 5000 될 각이야.
진짜?
그래서 왼쪽으로 꺾어.
일단 쟤 한번 싸워. 어, 쟤가 보스야? 템플킹?
공격하자. 아빠도 공격해. 와, 잡았다!
아빠 잡은 거야?
아빠도 잡았어? 코인 얻었어?
아니, 몰라.
난 먹었어. 우리 다시 공격할까? 우리 제대로 싸우지도 못했는데.
아, 이게 펫들이 공격하는 거야?
응.
우리는 뒤로 빠져있고.
그리고 펫 10레벨 되잖아.
어.
10레벨 되잖아. 10레벨 되면 펫 탈 수 있어. 알았지?
어, 얘도 이제 에너지가 없어.
아, 그래?
앵무새가.
그럼 가자, 그럼.
앵무새는 에너지가 이렇게 많아.
몰라? 나 하나도 안 들었어. 쟤도 큰 사이즈네, 앵무새. 아, 이쪽이 아니구나. 걔 싸우기 힘든데 싸울 수 있겠어?
도와줘야지, 네가. 약간.
쟤 한 칸밖에 안 달았네.
어, 없어졌어.
가자, 그럼.
앵무새 죽었어.
여기가 제일 빠른 길이야. 빨리 와. 여기가 지름길.
왜 앵무새는 레벨이 이렇게 낮은 거야?
앵무새 날 수 있는데 구름 타고 나온다? 여기 보이지? 요 표지판.
어디? 너 어디 갔어, 채소?
여기
응.
표지판 보이지? 여기. 10레벨 외환 동물은 마운트 가능. 마운트가 펫을 탈 수 있다는 얘기야.
아니, 아까 앵무새 죽었다고.
아, 그래. 가고 있잖아. 여기 지름길이라고.
아, 잠깐만.
회복 끝! 앵무새 진짜 고생했네. 난 비기인데. 얘 새끼 같아, 새끼.
앵무새 레벨 어떻게 올려?
앵무새? 계속 경험치 얻어야지, 싸우면서.
가자, 그럼.
애완동물 클릭해서 앵무새 클릭하면 여기 보이지, 경험치.
어디?
애완동물 클릭.
아, 이게?
그래서 앵무새 클릭해봐. 그럼 보라색깔 돼 있지. 야, 이제 좀 있으면은 2레벨로 올라. 근데 목적지는 아빠 문제야. 빨리 2500 모아! 와! 앵무새 2레벨 됐다.
누구? 너?
응. 아빠, 근데 아빠 펫 종류 다 못 모았잖아.
응, 응,
그치? 펫 종류 다 못 모았으니까 내가 다 뽑아줄까? 나 돈 많아.
응.
다 쓸데없어, 나한테.
응, 아빠가 할게.
아빠, 내가 거래 요청 보낼게. 거래 보내기. 거래 보내기.
응. 아직 안 왔어.
거래 보내기.
보자. 얘 없지? 됐어. 근데 걔가 15%거든? 내가 12%인 멧돼지 뽑아줄게. 와! 6%짜리 또 나왔어, 나. 헐, 6%짜리 또 나왔어, 나. 대박이지. 근데 나 얘 필요 없는데? 한 마리면 충분한데. 아빠 램 줄까? 램.
아니, 아빠 있어.
나 한 마리 또 있어. 아, 나 필요 없는데, 한 마리. 한 마리 지우자, 그럼. 아빠, 내가 기다릴게. 알았지?
왜? 왜?
아빠 다음 호두까지.
응.